안녕하십니까, 막상막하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골프 하시면서 아, 이거 정말 궁금한데 그냥 이거 한번 물어봤다가 야, 너 바보 아니야? 이럴까봐 망설였던 질문들 많으시죠? 자, 그런 질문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캐디백이 있네요. 대부분 요렇게 문을 열죠. 클럽을 꺼내기 위해서 이렇게 여시면 요 끝에를 살짝만 올려주세요. 어, 왜? 궁금하시죠? 자, 이런 거예요. 궁금하신 게. 물어보기 애매하잖아요. 자, 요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는 것들이 있죠. 물론 아이언 커버를 씌우신 경우도 많은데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 커버를 씌우지 않고 이렇게 그냥 통으로 이렇게 묶어놨어요. 왜냐하면 자동차에다가 트렁크에 넣고 다니시면 소리가 많이 나요. 근데 이거는 소리가 덜 나죠. 요거 벗기셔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언은 커버를 하지 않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또 물론 뭐 아이언을 다 끼신 분들 계신데 사실 좀 애매해요. 이 아이언은 그냥 통쇠잖아요. 그죠? 통쇠. 대부분 이렇게 헤드 커버를 씌워놓은 친구들이 속이 다 비어있는 친구거든요. 자, 우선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해놓는 이유 먼저 설명해 드려볼까요? 이렇게 해놓는 이유가 커버를 빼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그냥 대충 걸어놓는 게 아니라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 공간이 만들어졌죠. 핸드폰, 뭐 지갑 같은 것도 여기다 넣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이건 이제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 이렇게 보시면 속이 비어있죠. 텅텅 비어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카본이죠. 밑에는 스틸이고, 어, 앞에도 스틸이네요. 요게 이제 위에가 좀 이렇게 가볍기 때문에 어, 여기 올라가면서 볼을 치기 굉장히 유용하겠죠. 그래서 요즘, 어, 우드나 유틸리티 같은 경우에도 위에가 카본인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커버를 씌워놓는 이유 굉장히 궁금하시죠? 자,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속이 비어있다는 게 얼만큼 비어있냐면, 자, 여기 지금 우드인데 우드 하나를 희생했습니다.
먹고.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정말 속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속이 텅텅 비어있죠. 이렇게 보시면, 게다가 위에는 아주 얇은, 예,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안에 보시면 무게추도 이게, 여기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게 소리 들으시나요?
이 본드가 아직, 아직도 말랑말랑해요. 이게 만약에 납땜이라든지 혹은 아주 딱딱하게 붙여놓으면 계속 충격을 받으면서 이게 떨어져 나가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 안에가 정말 끈적끈적하게 아직도 붙어 있어요. 이래야지만 이 무게추가 움직이지 않겠죠. 이거는 정말로 <laughs> 유용한 정보입니다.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 아주 얇은 거잖아요. 어떠한 사고가 나냐면 커버를 씌워놓지 않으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새 거를 해볼 수는 없으니까 헌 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 드라이버를 꽂아놨어요. 연습장에 가거나 라운딩을 나가서 볼을 치는데 어 그날따라 볼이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막 짜증이 짜증이 막 그냥. 그래서 아이언을 치고 나는데 제대로 안 갔어. 들고 와서 뭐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걸 집어넣을 때 순간적으로 확 집어넣어버리면 이거 뭐죠? 무쇠죠, 무쇠. 예. 속이 텅텅 비어있는 아주 얇은 막. 그죠? 바로 요렇게 됩니다. 그냥 폭 찍혔죠. 강하게 치면 깨질, 깨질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애들은 대부분 커버를 씌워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자, 그리고 보시면 결국은 이 친구들이 만약에 또 하나는요, 또 하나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자, 요쪽에 넥 쪽은 굉장히, 굉장히 얇아요. 여기서부터 쭉 오다 보면 점점 얇아지게 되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 커버를 씌우지 않은 상태로 그냥 다니시면 그 다음 긴 것들 있죠. 요런 애들이 요 넥 쪽을 쳐서 피로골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계속 똑같은 곳을 계속 이렇게 타격을 해서 진동이 되면 골병 들겠죠. 여러분, 낙숫물이 바위를 뚫어요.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는 물이 오래되면 바위도 뚫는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왜 커버를 씌운지에 대한 질문에 충분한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로 좀 더 유익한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상막하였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